자유한국당 정진석 의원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을 부부싸움 때문이었다고 주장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국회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린 기자, 정진석 의원이 쓴 글에 대해서 노무현 재단이 법적 조치에 나섰고 여당 역시도 책임을 요구하고 있어요.
네, 자유한국당 정진석 의원은 자신의 SNS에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검찰 조사를 받고 돌아와 부부싸움 끝에 권양숙 여사가 가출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주장하며 이것이 당시 이명박 전 대통령 책임이냐고 반문했습니다. 지난 정권의 여당 원내대표를 지낸 정 의원은 이명박 정부 때는 정무수석을 지낸 친이계 인사입니다. 노무현 재단은 고인과 유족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법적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편을 가르지도 않을 것입니다.
노 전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관으로 불리는 김경수 의원도 허위 사실로 고인과 유족을 욕보였으면 그에 따른 응분의 법적 책임을 지면 된다면서 사과도 요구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을 기만하고 국가 백년대계를 흔들고.
민주당은 고인을 두 번 죽이는 거라며 인간의 기본적 예의조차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당이 김명수 대법원장 인준 표결을 하루 앞두고 상대당에게 제기했던 고소고발 다 취하를 해서 또 뒷말이 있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대선 당시 허위사실 유포 등의 혐의로 국민의당 의원들에 대해 제기한 10여 건의 고소 고발 사건을 일제히 취하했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당 관계자들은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표결을 앞두고 협상을 벌이는 과정에서 양쪽의 고소 고발건을 정리하기로 합의했다고 했습니다. 국민의당도 민주당에 대한 10여 건의 고소고발을 함께 취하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민주당 법률위원장인 송기헌 의원은 대선 후 통상적 조치라며 서로 정리를 하자는 차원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은 두 당이 대법원장 인준을 놓고 이른바 정치적 뒷거래를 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식비 때문에 국민들이 많은 부담을 갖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대학의 입학금이 왜 있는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어떻게 산정이 됐는지.
지금까지 정치부에서 TV조선 조정민입니다.